2인자가 문화를 이끌고 있다? 영커처를 이끌고 있는 브랜드를 알아보는 404 그 일곱 번째 시간, 니고입니다. 도쿄에서 100km 거리의 군마현에서 태어난 토모오키 나가오. 간판 사업을 하던 아버지와 간호사인 어머니 밑에서 자란 그는 맞벌이하는 부모님보다는 장난감과 보내는 시간이 많았고, 장난감이 지니고 있는 색감, 캐릭터, 형태 등 사람들이 장난감을 소비해야 되는 이유에 대한 고민을 일찍이부터 시작하였습니다. 이 장난감에 대한 관심은 커가면서 패션에 대한 관심으로 바뀌었고, 그는 분커 도쿄 패션 컬리지로 대학을 오게 되면서 패션에 대한 공부를 시작하게 되죠. 그리고 그의 동기인 타카하시 준과 함께 패션에 대한 열망을 꿈꾸며 그들만의 레이블인 언더커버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만든 의류 등은 친구들에게 판매되었고, 이곳의 메인은 한 살 형인 타카하시 준이었기 때문에 토모아키 나가오는 늘 뒷그늘에 있었습니다. 그는 학업을 마치고 돈을 벌기 위해서 패션 매거진인 뽀빠이에서 일을 하게 되는데요. 당시 뽀빠이 매거진은 하라주쿠에서 자리를 잡아가던 후지와라 히로시와 함께 라스트오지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스케이트보드, 패션, DJ 장비 이르기까지 젊은이들이 향유하는 문화에 대한 트렌드 안내서였습니다. 이를 통해 평소 존경하던 히로시 형을 만나 그와 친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에게서 팁을 얻어 타카하시 준과 함께 매장을 만들 계획을 하는데요. 히로시가 저변을 닦아놓은 우라하라 지역에 어디서 빌린지 모를 400엔을 가지고 나우웨어를 오픈해버린 그는 본격적으로 패션 시장에 뛰어들게 됩니다. 패션 시장에서 이름을 알리려면 닉네임이 필요하다고 생각한 그는 히로시 다음으로 이름난 사람이 되고 싶다며 스스로 2인자라 칭하는 니고라는 이름을 갖게 되고 하라주쿠 쩜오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스스로 개명을 실시한 니고는 이때부터 1인자라 불리우는 사람들과 붙어먹는 스킬을 쓰면서 쩜오 행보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잠깐, 쩜오 행보를 알아보려면 카브엠트 설립부터 살펴봐야 됩니다. 후지와라 히로시 밑에서 그래픽 디자인을 배운 스케이팅은 니고의 베이프에 들어가게 되고, 여기서부터 쩜오 행보의 시작. 이 베이프 초기에는 히로시의 인맥을 십분 활용하여 음악가인 코넬리우스를 시작, 파는 물건 반, 나눠주는 물건 반을 시전. 하지만 성에 차지 않던 그는 당시 잘나가던 넵튠스의 멤버인 퍼렐 윌리엄스가 찬 목걸이를 보고 그 목걸이를 만든 보석상 제이콥 더 주얼리에 메일을 보내
나 저거랑 똑같은 거 무늬 만들어주자 です
라고 해버립니다. 보석상 제이콥은 이러한 상황이 웃겨서 퍼렐에게 야, 일본에 네 목걸이 따라서 주문한 녀석이 있어 라고 하자 퍼렐은 관심을 보이며 그를 만나기 위해서 도쿄를 방문하게 되고 이들은 처음 만나게 됩니다. 니고는 이렇게 연이 닿은 퍼렐에게 베이프의 의류를 끊임없이 지원, 퍼렐은 스케이팅의 그래픽 센스에 반해 엄청나게 입고 나오면서 베이프의 황금기가 시작되게 됩니다. 그리고 베이프는 점차 라인업을 넓히면서 나이키 에어포스 원을 따라한 베이프스타, 롤렉스를 따라한 베이펙스, 그리고 어린 시절 장난감을 갖고 놀던 습성을 따라서 만든 베이비 마일로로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어버립니다. 2011년 홍콩의 패션 회사인 IT에 280만 달러, 생각보다 적은 금액으로 매각을 하고 이때부터 베이프는 하락세를 타게 됩니다. 홍콩과 근접한 중국 시장에 짝퉁을 판치게 되면서 중국에서 베이프가 퍼지게 되고 베이프는 지금 일본보다 중국에서 더 빨리게 되죠. 어찌됐건 니고는 베이프의 정내미가 떨어져서 2013년 20년간의 베이프 생활을 마치고 베이프를 떠나게 됩니다. 베이프를 떠나기 10년 전 그는 이미 떠날 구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바로 친해진 퍼렐과 함께 BBC 아이스크림을 만든 것인데요. 패션 시장에 뛰어들라고 퍼렐을 꼬신 덕분에 패션 시장에 뛰어들게 된 퍼렐과 또 또 또 스케이팅과 함께하면서 BBC를 제작하게 됩니다.
또 방탄냉냉.
이때부터 니고와 퍼렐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연대감을 갖게 됩니다. 이 빌리네어 보이즈 클럽은 니고가 베이프를 만들 때 혹성 탈출을 본 것처럼 퍼렐과 니고가 성장할 때 TV에서 방영했던 1987년도 영화의 제목입니다. 스트릿 의류를 중점으로 한 BBC와 스케이트보드 라인인 BBC 아이스크림 라인은 또 아디다스의 스탠 스미스를 따라한 신발과 또 제이콥과 함께 만든 액세서리, 또 니고의 캐릭터적인 면을 여기서도 발현되면서 꽤 인기 있는 브랜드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2012년 제이지와 협력적인 관계를 맺으며 지분을 조금 팔게 되고 아이코닉스에다가도 나머지 지분을 팔게 되고 진짜 빌리네어 보이즈가 된 니고와 퍼렐.
하지만 제이지가 비싸게 사들인 BBC는 침체 연속이었습니다. 2016년 이들은 다시 싼 값에 BBC를 사게 됩니다.
리얼 장사의 신. 돈은 있는 대로 있겠다. 니고는 휴먼메이드라는 브랜드를 만들게 됩니다. 과거의 유물에 대한 현재 답습이라는 명분으로 스트릿 의류가 아닌 1960년대 이전 빈티지 의류 라인을 만들게 되는데요. 아메카지 형태의 의류들은 기존 스트릿 라인의 팬덤과 함께 새로운 팬덤을 형성하게 됩니다. 의류 소재는 과거 미국 작업복을 납품했던 원단 회사의 빈티지 원단을 쓰게 되며 이슈화를 만들고 또 또 또 캐릭터 요소가 들어가고 또 또 또 스케이팅과 또 또 또 퍼렐 윌리엄스를 마케팅 전략으로 내세워 브랜드를 전개하게 됩니다. 또한 퍼렐의 아디다스 커넥션을 이용하여 NMD 라인과 함께 협업도 활발하게 진행하게 되면서 현재 진행형 브랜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니고는 유니클로의 니고 라인, 호스, 푸트라, G샥 등과의 브랜드 협업을 통해 얼마 전 니고라는 이름으로 콜라보레이션을 루이비통과 진행하게 되고 기존 스트릿 시장에서 파이를 넓혀 명품 브랜드까지 진출한 니고는 더 이상 브랜드 디렉터가 아닌 니고라는 브랜드를 이끌어가는 디자이너가 되었습니다.
사지 않습니다. 입지 않습니다.
더 이상 누군가의 도움으로 살아가는 쩌모의 인생이 아니라 1인자의 삶을 살고 있는 니고. 또 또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즐거움을 줄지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404의 한마디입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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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또, 응.